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동양의 지혜를 통해 내면의 강력한 에너지를 탐구합니다. 부처님, 스님, 그리고 위대한 철학자들의 말씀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 마음을 울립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끝없는 빛이 있다. 이 빛, 이 에너지는 당신을 깨우고 삶을 바꾸는 힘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명언을 통해 내면의 에너지를 발견하고 어떻게 그 힘을 일깨울지 배워볼게요. 마음을 열고 지금 이 순간을 함께 느껴보세요. 모든 것은 우리 안에서 시작된다. 부처님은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고 하셨죠. 당신의 내면에 잠든 에너지는 세상을 바꾸는 씨앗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스님의 지혜, 노자와 장자의 통찰을 통해 여러분이 그 씨앗을 깨울 수 있도록 안내할게요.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고요한 산사에서 스님이 미소 지으며 당신에게 말합니다. 내 안에 이미 모든 답이 있다. 그 말을 믿어보세요. 당신의 내면은 강물처럼 흐르고 태양처럼 빛납니다. 자, 이제 그 에너지를 찾아 떠나볼까요? 마음의 등불을 밝혀라. 그 빛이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내면의 에너지는 당신의 마음이 밝아질 때 드러납니다. 이 에너지는 욕망이나 분노가 아니라 고요한 깨달음과 평화에서 나옵니다. 예를 들어 부처님은 보리수 아래에서 명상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셨죠. 그 순간 그는 모든 두려움과 혼란을 넘어섰습니다. 현대의 스님, 법륜 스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가벼우면 세상도 가볍다. 당신의 내면이 무거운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에너지는 잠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내려놓는 순간 에너지는 자유롭게 흐릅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지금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무거운 생각을 내뱉어 보세요. 이 가르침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내면의 에너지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돈, 명예, 성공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고요하고 맑을 때 자연스럽게 샘솟죠. 동양 철학은 이를 도 또는 기라고 불렀습니다. 이 에너지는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가장 강렬하게 느껴집니다. 부처님은 명상을 통해 이 에너지를 깨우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하루 5분 조용한 곳에서 숨을 고르고 마음을 관찰해 보세요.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라는 질문 대신 나는 지금 어떤 마음인가를 물어보세요. 이 작은 연습이 당신의 에너지를 깨웁니다. 이제 내면의 에너지가 무엇인지 알았으니 이를 어떻게 일깨울지 더 깊이 알아볼까요? 노자, 장자, 공자의 지혜를 통해 실천적인 방법을 배워봅시다. 노자는 도덕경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위를 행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다. 무위는 억지로 애쓰지 않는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내면의 에너지를 깨우려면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당신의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 햇살을 느끼며 차 한 잔을 마시는 순간 당신은 이미 무위를 실천하는 겁니다. 노자의 가르침을 실천하려면 하루 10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전화기를 멀리 두고 눈을 감고 그냥 존재해보세요. 바람 소리, 숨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이 고요함 속에서 내면의 에너지가 조용히 깨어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이런 명상은 스트레스를 30% 줄이고 창의력을 높인다고 합니다. 장자는 말했습니다. 나비가 되어 꿈을 날아라. 진정한 자유는 너의 본성을 따를 때 온다. 장자는 우리에게 자유로운 마음을 강조했죠. 내면의 에너지는 억압된 상태에선 흐르지 않습니다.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게 뭔지 물어보세요. 춤을 추고 싶다면 춤추세요. 글을 쓰고 싶다면 쓰세요. 그게 당신의 에너지입니다. 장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번 주에 당신이 진정 좋아하는 일을 하나 해보세요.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산책하기, 뭐든 좋아요. 단, 잘해야 한다는 부담은 버리세요. 그냥 즐기세요. 이 자유로운 순간이 당신의 에너지를 폭발시킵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자신을 닦고 세상을 이롭게 한다. 내면의 에너지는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에너지를 깨우면 그 빛은 주변으로 퍼집니다. 누군가를 돕거나 작은 친절을 베푸는 순간 당신의 에너지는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공자의 가르침을 실천하려면 오늘 누군가에게 작은 선행을 해보세요. 친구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보내거나 동료에게 커피를 사주거나 낯선 이에게 미소를 지어보세요. 이 작은 행동이 당신의 내면에 따뜻한 에너지를 채웁니다. 동양 철학은 변화의 지혜를 가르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선종 스님, 혜민 스님은 멈추면 비로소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는 바쁜 삶 속에서도 명상으로 내면을 들여다보며 에너지를 찾았죠. 또 다른 예로 조선시대 학자 다산 정약용은 유배지에서도 학문과 저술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내면의 에너지는 외부의 어려움에도 꺼지지 않았죠. 이 지혜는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당신이 직장에서 좌절하거나 꿈이 멀게 느껴질 때 부처님의 고요함, 노자의 자연스러움, 장자의 자유, 공자의 이타심을 떠올려 보세요. 이 모든 건 당신 안에 있습니다. 지금 단 한 걸음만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 내면의 에너지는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등불이 되어라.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등불을 켜셨길 바랍니다. 지금 작은 실천을 약속해 보세요. 명상 5분, 좋아하는 일 하기, 누군가에게 친절 베풀기. 여러분의 내면은 이미 빛나고 있습니다. 너의 내면에는 강력한 에너지가 있다. 지금 그 빛을 세상에 비춰라.